고생하셨어요.
아유, 다들 고생했어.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아, 설마 shader 없이 하진 않으시겠죠?
네.
전 shader 꼭 필수라서 옵티파인에 설치하느라 늦지 뭐요.
아, 저 그거 없는데. 보내주세요.
기다려.
<laughs> 야, 그래도 하드코어 이거 되게 오랜만인데.
난 처음 해봐.
이거 한 번 죽으면 끝이야.
오빠, 그 삼 인칭으로 하지 말고 빨리 일 인칭으로 파딱파딱 와.
네. 삼 인칭이 훨씬 편해.
아, 옛날 사람.
<laughs> 아이 참.
<laughs> 빨리 나무 캡시다.
같은 세대야.
나무를 먼저 캐세요.
네.
네. 오빠 shader 안 된 거지?
아니 했는데 지금 일단 해보고 있어.
설정 한번 봤어?
일단 적용은 됐어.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이에스씨 눌러서 설정해서 비디오 설정 들어가면 shader 부분이 있어.
네.
넣었으면 아마 생겼을 거야. 없으면 운명인갑다 하고 오면 돼. 이라.
없어? 어, 아까 분명히 success 했는데 다음에 내가 해보지 뭐.
어. 그래. 이런 것도 다 해보기 위해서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괜찮아요.
그럼요.
어, 이렇게 고화질로 볼 수 있는데 어, 푸르딩딩한 물 색깔이겠네.
<laughs> 되게 본인이 맞는 것처럼 말씀하셔서.
솔직히 다른 거는 순정이 좋다 뭐 이런 거 이해는 하는데 마크만큼은 <laughs> 마크의 질이 달라져가지고.
어, 맞아. 나도 바닐라로는 이제 못하겠더라. 지금 저희 어디 가나요?
저희 지금 다른 지형으로 이동을 합니다. 우선은 메사 지역을 조금 벗어나서
메사 지역이 뭐예요?
여기 이, 이, 이런 데요.
이게 메사예요?
네.
메사가 뭔 뜻임?
알아와. 내일까지 숙제야.
메사.
붉은 모래 메마른 사막.
붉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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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메마른 사막.
안 돼. 내일까지 알아라고 숙제 줬는데.
대충 그걸로 갑시다.
아, 좋아요.
저는 어디 들어가세요?
아, 이거 우리 이제 돌이 필요해요.
네.
자, 어둡죠?
<laughs> 거 뭐 홍보대사처럼 자꾸 깔게요. 깔아올 테니까 기다리세요 좀.
아니, 저도 어두워서 그랬어요. 자, 여기 작업대. 나무 있으시죠?
아, 네.
예, 뭐 그걸로 대충 한번 캐보세요.
네.
그리고 배고프실 텐데 먹을 거 뿜어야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엔피씨다, 엔피씨.
호이.
빵? 빵을 어디서 캤지 벌써?
이거 그냥 그게 있었어요. 뭐지?
누구 죽였어?
아, <laughs> 아니, 아니 빵 사오라고 시켰는데 내 마음에 든 거 안 사오잖아. 짜증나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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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놈이구만.
어, 어쩔 수 없었다니까. 오빤 모르겠지만 내가 사실 예은이보다 세거든.
어? 그거 다 알지 않아?
어라?
죄송한데 저도 귀가 있어요. 들리는 게 있어요, 저도.
있어요? <gasps> 없는 줄 알았는데.
어, 진짜?
어, 아니요.
뭐야? 너 두고 보자 나중에.
<laughs> 살려, 살려만 주세요.
나는 절대 당하고 살지 않아.
살려만 주세요.
조만간 이거 이제 뭐 넷이서 할 거잖아요?
네.
생각을 해봤어요. 오래 가려면은 티켓이 마린이라면서요.
그렇죠.
그 아이를 좀 가둬놓으려고요.
<laughs> 그러면 임무를 주면서 본인이 할 일을 한다 싶은 느낌으로다가 가둬놔야 돼요.
그럼 약간 이런 거 하면 되겠다. 이거 계속 캐다 보면은 금가루로 바뀐다고 뻥카치고 계속 이거 반복시켜.
음음. 아이 그거는 거기 시청자분들이 말씀해 주시겠지. "형 그거 아니야." 이러면서.
아, 어떻게 막지? 나 이제 약간 낚시해서 생선 같은 거 잡아주고 그럴라 했지.
음. 아니면 낚시를 시키자.
사식이다 이러고 그냥.
그 낚시는 물구덩이 이거 딱 하나만 파도 낚시 솔직히 할 수 있잖아요.
음.
아 먹 <laughs> 아니 먹을 거 담당이라고 말을 해 놓고서 낚시를 시키는 거지.
거기다 시킨다고? 그거야말로 개 바보 취급하는 거 아니야? 음.
마크는 갓게임이니깐 물 구덩이 하나만 있으면 낚시 된다.
음.
여기에서 또 소선책도 나오니까 좋은 거 아닌가? 일석이조.
아, 그러네. 그러면은 계속 그걸 시켜서 파밍을 시키면 되겠다.
음. 합리적으로 묶어둘 수 있게.
그래 그래. 이유야 뭐 갖다 붙이면 다 되니까.
그니까.
다음 문제는 예은이야. 그거는 너가 해.
음.
잘 부탁해.
맡겨만 둬.
음. <laughs> 뭐? 이래서 나쁜 사람끼리 만나면 안 된다고? 마! 이게 나쁜 열심히 즐...
이게 나쁜 거 같아? 네가 우리의 무게를 알아? 생명 두 개를 짊어지고 있는 이 무게를 아냐고.
생명의 무게다 이 새끼야 이게.
어? 이거 마을이다. 마을. 마을 털자.
나쁜 애가 맞는 듯?
아니 오빠 우리 먹고 살려면 마을을 털어야 돼요 이 아저씨야.
저거 마을 맞아 근데?
응 마을이야. 사막마을이잖아.
오오.
아야. 아야.
야야 그 실족사 하면 나 좀 슬퍼.
<laughs> 알았어.
음.
여기서 당분간 우리 집으로 삼자. 왜냐면 침대도 있을 거고.
그래 그래.
오 얘네 뭐야. 어 꽤나 고급진데? 잠깐만 좀 털고 올게요.
조심해. 함정일 수도 있어.
아니야 이런 데는. 주민들이 있다 하면 안전 빠답니다.
어 깜짝이야. 자, 날 좀 물어요.
네. 어.
그 침대 던져줄 테니까 거기 누워.
아 어. <laughs> 자요, 자요. 빨리 자.
네네. 아이 나와 이 새끼야. 깜짝이야.
아유 잘 자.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 옆에 사람이 하나 있어. 아 좋은 아침. 어 쪼나 쪼나. 어 이거 빵 많네.
나와!
빵 부자였잖아. 좀 가져간다. 불만 없지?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없어.
이런 사막에서도 미리 자라는구나.
물이 있다는 것 자체가 거의 기적이지 않을까?
어, 선인장 가져가야겠다.
선인장 왜 가져가?
나중에 쓰레기통 만들게.
아. 음, 세고 셌는데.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 물에 착지하고 싶었어요. 해보세요. 안 죽네요.
슬슬 심하이 하고 싶구나.
아니 안 죽어.
아니, 그 <laughs> 코딩이야? 안 주고 하고 뛰어다니게.
아니 근데 진짜 이거 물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예.
아쉽네요.
아, 그렇군요.
고수라면 한 번쯤은 도전해 볼 만하다. 솔직히 쫄? 아 내려왔네 이거. 아 뭐 너무 재미없다.
지가 뭔데 고수야 갑자기.
사람은 그렇게 안 봤는데.
갑자기 고수 행세를 하고 싶어 했는데 실패했어.
그럼 아, 누구나 시도해보고 싶은 부분 아니겠어요?
하드코어에서는 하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laughs>
아 근데 잠깐만, 침대 챙겼어?
일로와, 일로와.
아, <laughs> 어, 뭐야, 어떻게 나와. 뭐 주머니에 뭐 있는 거야. <laughs> 허당당당.
검은 고양이다.
이거 creeper 막기 위해서 고양이 좀 꼬실까? 데리고 다니면 creeper 안 오잖아.
그래?
일로와. 온년년년년년년.
그거 가까이 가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어느 정도 내 거리는 가야 되지 않나? 얘가 날 인식을 해야. 그래야.
개무시하는데.
그니까 왜 안 오지? 나 고양이 키우는 사람이야. 이제 올 거야. 온다 온다 온다. 아까? 자, 너는 얼마나 돼지인지 내가 보겠어. 오빠 움직였어?
저요?
네. 온다 온다.
네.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음.
어, 됐다. 원투 원클입니다. 자, 쌩님, 제가 드릴 테니까 한번 줘보세요.
이야. 네.
우선 세 개 드려보겠습니다.
예. 대체 어디서 갑자기 연어를 가지고 온 거야, 근데 얘는?
오빠 없을 때 연어를 내가 그냥 심심해서 좀 죽이고 있었어.
심심해서 연어를 죽이고 있었어?
<laughs> 말이, 말이 조금 그렇네.
애호가! 검은 고양이 해야겠다.
그래.
오나 오나?
오나 오나? 아, 나 안 움직였다 안 움직였다. 조금만 한, 한 칸 정도 더 내려가도 괜찮지 않을까?
수줍음이 많네.
그니까.
왜 내가 한 칸 내려가면 넌 세 칸? 야마! 오케이.
꼬셨어?
아니? 가만히 있네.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기다려봐.
어디 어디 어디?
나 위에서 뿌려줄게. 짠 짠.
어어어. 이야, 이야, 뭐니 뭐니? 물고기 학살자.
아니, 낚시한 거예요. 두 마리는.
아.
어, 분명 박스 있었는데. 어, 됐다.
나이스. 가자, 춘식아.
<laughs> 여기도 춘식이네. 빵이 정말 많습니다. 한 세트나 있습니다. 이제 예, 예, 우리가 죽는다면 다른 이유가 분명히 있는 겁니다.
절대 굶을 일은 없겠구만. 그치?
뭘까 그게?
누군가의 낙사가 제일 크지 않을까?
낙사. 이거 왜 다 안 캤어 오빠 이거 다니면서?
과유불급이라 하였어. 여기 있는 거 다 캐갈라고.
당연하지. 우리 이거 우리가 죽으면 이거 끝인 세상이야.
<laughs>
세상은 너무 말랑말랑하게 보는 거 아니야?
얘들한테는 물어봤어?
<laughs>
얘들은 얘들 입장 모르는 거 아니야.
아, 그렇게 물어보고 어? 그렇게 지내면 챙길 수 있고 먹을 수 있는 것도 다 없는 거예요.
좋아, 나도 저런 마인드로 앞으로 다 죽이고 다녀야겠다.
어? 여기 내려가 볼까? 여기 석탄도 있고 좋은데?
여기 내려가면 기대 수명이 팍 줄어들 것 같은데?
그래.
일단 이 사막을 벗어나는 게 어때?
사막 벗어날까?
음.
좋아. 그렇게 하자. 그러면 달리자. 우린 달려간다.
그래, 뜁시다.
근데 은근히 사막, 사막 지형이 좀 넓더라고요.
음.
어? 금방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없잖아 드는 부분이기가? 여기, 아, 여기, 응, 피 안 달았음.
내가 말했지? 누구 낙사할 듯? 음.
오빠?
여기도 마음에 들지 않아.
오빠 어딨어?
네?
어?
뒤 뭐야?
리얼로 농담 아니고 안 보였음. 나 진짜 고양이도 안 보였고 리얼로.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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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데? 무슨 일인데?
어, 앞에 막 모래 낀 것처럼 나 갇혔거든. 나 오빠 자리로 티피 한 번만 해줄래? 어, 됐다. 어, 저 갑자기 앞이 보여.
아, 됐어?
네.
아, 어때?
뭐 아무것도 안 했으면서.
아! <laughs>
어, 오빠.
네?
왜 가만히 있어?
<laughs> 아니, 무슨 소리예요? 지금 님 뒤에 있는데.
무슨 소리 여기 있잖아. 여기 있거든? 여기 있어.
그게 무슨 소리야? 나 지금 여기, 난 때렸는데 너 안 아프니?
다시 때려봐.
나가셨는데요?
네? 저 여기 있는데요?
님 게임 떠나셨는데요?
저 게임 하고 있는데요?
<laughs> 그게 무슨 소리세요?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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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님 없어요.
네, 저 여기 있어요.
뭐야?
뭐야, 오빠 빵 먹는데?
멀티버스?
뭐야? 어?
뭐니? 이거 세계가 갈라졌네. 세계선이 갈라졌어.
뭐야? 이 세계? 어, 나 또 앞에 안 보여. 나 티피 좀 해줘.
견자희 씨, 당신 아까 낙댐 받아서 아마 그때 죽은 것 같습니다.
저 뭘 잘못했죠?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아니, 무슨 소리세요?
<laughs> 견자희 씨.
저 아닙니다. <laughs> 저 아닙니다.
그때 체력 안 달았다고 하셨죠?
아, 예. 저 근데 낙댐 안 받았습니다.
그때 아마 멀티버스로 이동한 게 아닐까. 이거 티피 어떻게 한 건데?
티피 누가 누구에게? 어, hi.
자, 순간이동 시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왜 게임을 떠나시냐고요?
네? 에?
<laughs> 아니 도대체 뭔데?
에?
왜, 왜, 왜 저러는 건데? 진짜 왜 저러는데?
에? 어.
지금 본인 고양이가 주저앉았어요. 주인을 잃은 슬픔에. 이거 어떡할 겁니까 이거?
서, 서 있는데요? 오빠 여기, 여기 있는 거 맞아?
아닌데요. 아니 나 거기 없고 그거 흙 한번 파볼래? 파죠?
어, 끊겼어.
내가 그 옵티파인지 뭔지 깔 때부터 알아봤다.
아니, 이거 문-, 옵티파인 문제는 아니에요.
그건 그래. 진짜.
어, 뭐씨, 뭐야.
누워서 갑자기.
침대가 말이죠. 절반밖에 없어요.
게임을 아예 한번 껐다 켜봐야 될 듯?
아, 그래? 그럼 껐다 켜볼게, 게임을.
음.
Later.
아, 이거 진짜 약간 다른 세계 같았어. 마블 계속 거라. <laughs> 왜?
하향세인데 우리가 치고 올라간다 이제.
<laughs>
아니 뭐. 네.
어, 어, 대박. 어, 뭐야.
뭐야, 우리, 우리 고양이한테 지금 협박하신 거예요 지금 우리 고양이?
아니, 이거 보자마자 갑자기 고양이 있어서요. 저 이제 보이죠?
아, 네, 보이네요.
네네네. 오케이, 가시죠. 여기도 좀 별로입니까?
난 푸르른 녹음이 보고 싶은데. 저, 저, 또, 또, 또. <laughs>
한국 사람 빨리빨리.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